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337장 찬송가 337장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37장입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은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19장 29절에서 마지막 37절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19장 29절에서 37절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네게 보일 징조가 이러하니 너희가 금년에는 스스로 자라난 것을 먹고 내년에는 그것에서 난 것을 먹되 제3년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원을 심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남은 자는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피하는 자는 시온산에서부터 나오리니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오던 길로 돌아가고 이 성에 이르지 못하리라 하셨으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시라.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함께 읽습니다. 그가 그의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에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쳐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그들이 도망하매 그 아들 에살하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히스기야의 기도, 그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오늘 본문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제 살폈던 내용은 산헤립에 대한 하나님의 책망이었죠. 그의 교만함에 대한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에 대한 내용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어진 내용은 그 약속하신 말씀, 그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지게 될지, 그 이루어질 것에 대한 징조와 또 산헤립의 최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징조를 보이시겠다라고 말씀하실 때에는 그 하신 말씀이 분명하게 이루어질 것을 증거하는 것이죠. 그 징조를 통하여서 말씀이 확실하게 분명하게 이루어지게 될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앞서 말씀하신 산헤립을 책망하시고 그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에 대한 분명한 마음이 확실하게 하나님 앞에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29절 말씀을 보니까 또 네게 보일 징조가 이러하니 너희가 금년에는 스스로 자라난 것을 먹고 내년에는 그곳에서 난 것을 먹되 제3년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원을 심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이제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지는 그 앗수르의 침략과 또 그 포위 가운데에서 구원하게 되어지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이 포위된 상태에서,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제외한 나머지 남유다 전역이 있지 않겠습니까? 온 남유다 전역 역시 이 앗수르에 의해서 이미 점령되어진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예루살렘만 나머지 남았고 거기는 포위된 상태로 지금 시간이 계속 흘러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남유다 백성들의 삶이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있었을까요? 그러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뿐만 아니라 그 예루살렘 성 안에 갇혀 있다 보니까 가장 큰 문제가 식량 문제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전쟁이 되면 사재기 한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식량 문제가 뭐 이제 언제까지 계속 가지고 있었던 예루살렘 성 안에 있었던 양식들이 뭐 아껴 아껴서 사용한다 해도 다 소진되어질 상황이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식량 문제가 큰 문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식량 문제가 크게 대두되어도 이를 해결할 어떤 방법도 찾을 수 없었던 것이죠. 성 안에서는 뭐 농사를 짓거나 뭘 할 수 있는 공간이 없습니다. 그곳에는 거주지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대부분 성 바깥에서 농사도 짓고 과수원도 하고 또 뭐 양을 치기도 하고 뭐 그래서 그러한 모든 것들이 이제 성 안으로 들어와서 팔리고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성 안에 생계가 유지되는 곳입니다. 그런데 이제 성이 포위된 상태이다 보니까 뭐 양식, 먹을거리들이 공급이 되질 않는 곳입니다. 있는 것만이 소진되어지고 하나님께서 오늘 그 29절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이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질 것을 징조로 보이시고 계시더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25절 26절에 가보면 이런 말씀을 주님께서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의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라는 말씀을 주님이 하십니다. 분명히 의식주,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 이것에 대하여서 주님은 염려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당장 먹을 것이 없는데 내일이면 굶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우리가 어찌 염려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 말씀이 오늘 주님께서 하신 이 말씀, 너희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워주실 것이다 라고 하신 이 말씀을 우리가 이 말씀이 진실하고 또 이 말씀이 진리라고 믿는다면 우리는 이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한 모든 필요를 아시며 또 그것들을 준비하시고 채워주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하나님 어떤 방법으로 우리를 공급하시고 이게 그들에 따르는 새들을 먹이시고 기르시는 것처럼 어떻게 우리를 먹이실까? 여러분들 그런 것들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까? 도저히 감당할 수 없었는데 어떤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공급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제가 미국에서 돌아왔을 때 사역의 문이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지낼 가족 다섯 식구가 지낼 곳이 없었기 때문에 이제 사역지가 생기면은 사역지에서 거할 처소를 공급해 주시니까 그곳으로 이제 바로 들어가서 사역하면서 이렇게 생각을 계획을 했었는데, 사역지가 이렇게 결정이 안 되니까 지낼 곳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처가살이를 하였습니다. 처가살이를 하면서 계속 이제 교회마다 노크를 하는 것이죠. 사역할 수 있는 곳을 찾기 위해서. 그렇게 이제 교회가 부를 때를 기다리면서 이제 처가살이를 했습니다. 하면서 이제 저희가 모아놓았던 돈이 조금 남아 있었는데 이제 지내다 보니까 돈이 바닥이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처가살이 하면서 먹는 것, 자는 것 이런 것들은 이제 해결이 되어요. 근데 먹는 것, 자는 것 외에도 막 씀씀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이렇게 돈이 사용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돈이 바닥이 날 위기가 생겼습니다. 그러던 차에 어떤 일이 생겼냐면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큰 사고는 아니었고 이제 우리 다섯 식구가 가다가 딱 이렇게 멈추는데 뒤에서 차가 이렇게 오다가 그 멈춘 것에 이제 브레이크로 반응을 해야 되는데 빨리 반응을 못 해가지고 늦게서야 브레이크를 밟은 것 같아요. 그래서 뒤에 와가지고 퉁 하고 친 거예요. 뭐 그렇게 큰 사고도 아니었고 다친 사람도 없고 그냥 뭐 저의 차의 뒤에 범퍼 정도, 뭐 그것도 이미 조금 문제가 좀 있었던 범퍼였는데 와가지고 퉁 치니까 그 충격에 조금 더 이렇게 문제가 생겼던 그 정도의 사고였습니다. 이제 뭐 여자분이셨는데 보험으로 처리하겠다 하고 그렇게 이제 집으로 돌아왔는데 후에 이제 보험사 관계자가 찾아왔어요. 집으로. 이제 집에서 만날 수는 없고 집 바깥에서 만나는데 이제 그분이 이제 자기 차로 차에 좀 타셔서 말씀 좀 나누시죠 하고 자기 차로 안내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차에 탔어요. 근데 이렇게 딱 문을 닫으니까 이 차 문 옆에 성경책이 이렇게 끼워져 있는 것을 제가 보았어요. 근데 그 보고도 그냥 내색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분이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하시면서 혹시 뭐 하시는 분이신가요? 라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목사입니다 라고 했더니 아, 목사님이셨군요 하고 이제 얘기는 말았는데 이후에 모든 일 처리가 이분이 알아서 다 해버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뭐 필요한, 그러니까 그 보험사 직원들은 최대한으로 많은 보험금이 지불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이분이 알아서 다 해주시더라고요. 알아서. 뭐 제가 무슨 다른 얘기를 안 했어요. 그냥 뭐 병원 간 일도 없고 뭐 치료한 일도 없고 차만 조금 이렇게 한 상태여서 했는데 이제 뭐 보상금이나 뭐 아이들이 다 3명이나, 그때는 초등학교도 안 들어간 아이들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어리고 뭐 하다 보니까 막 이런저런 것들을 이렇게 해가지고 통장에 이렇게 딱 들어왔어요. 재정적으로 이제 바닥을 친 상황에서 제게는, 저희 가정에는 가뭄의 단비와 같았습니다. 제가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도 채우시는구나. 부서진 차는 그냥 또 새 것으로 고칠 수 있었고, 또 부족했던 재정은 또 그렇게 또 충당이 돼서 또 몇 날을 또 살아갈 수 있게끔 이렇게 채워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왔을 때에 뭐 이것저것 먹을 것을 바리바리 싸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2달 반이 지나고 나니까 먹을 것이 다 떨어졌어요. 2달 반이니까요. 뭐 아무리 많이 챙겼어도 뭐 얼마나 버텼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끼고 아껴서 2달 반을 버텼습니다. 지금 신광야라는 장소에 이르렀는데 어디서 뭐 먹을 거리를 구할 수 있겠습니까? 광야에서 뭐 촌락이 있어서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구할 수 있는 길도 없고 광야 가운데서. 그래서 결국 불평과 원망을 늘어놓기 시작하고 그것이 모세와 아론을 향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죠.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십니까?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일용할 양식을 하늘에서 비처럼 내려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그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비처럼 저들에게 양식을 내려주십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만나죠. 만나. 그런데 왜 일용할 양식, 일용할, 하루 사용할 것을 비처럼 내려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일까요?
하나님은 매일매일 그 하나님께 맡기는 삶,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 그 삶을 살도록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르치고 계셨던 것입니다. 야, 너희가 다른 것 의지하지 마라. 하나님만을 의지해. 그러나 매일매일 하늘을 쳐다봐야 하는 상황이죠. 먹을 것이 떨어졌어요, 하나님. 그럼 또 매일같이 만나를 내어주시고 그것으로 하루를 충당하고 다음 날이 되면 또 하늘을 바라보고 먹을 것을 충당하고 매일매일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죠. 우리는 매일매일 가지고 살 수 있습니까? 못 살아요. 우리는 내일을 염려합니다. 그렇잖아요. 내일을 어떻게 먹지? 무엇 먹지? 그래서 내일을 염려하고 그러다 보니까 내일을 위해서 쌓아 놓으려고 합니다. 오늘 먹을 건 충분해요. 내일을 염려하니까 내일 것까지도 좀 쌓아놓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욕심이 커지면 어떻게 됩니까? 더 많은 것들을 쌓아서 더 많은 날을 좀 편안하게 지내보자, 이런 생각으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결국에 그곳에 벌레가 끼고 썩은 냄새가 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부터 죄악이 시작이 되는 거죠. 우리는 매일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야 합니다. 저 역시도 그래요. 그런 담대한 믿음은 저한테도 없는 것 같아요. 저 이렇게 통장에 뭐를 좀 채워놔야 좀 아유 한숨 놓고 안심할 수 있을 것 같고 좀 넉넉하게 있어야 우리는 그런 생각들을 합니다. 매일매일 주시는 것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을까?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일용할 양식으로 매일매일을 살아가는 믿음, 그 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또 시간 우리에게 또 오늘을 살아갈 은혜를 공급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막바지에 보니까 히스기야가 기도하던 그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예루살렘을 둘러싼 앗수르 군대를 휩쓸어 버립니다. 그 저녁에. 그리고 18만 5천 명이라는 그 어마어마한 군대를 그날 저녁 아침이 되었고 보니까 다 송장이 되었더라. 그냥 다 죽인 것이죠. 여호와의 사자가. 히스기야와 유다 백성이 한 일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군사가 다 죽었으니 앗수르 왕 산헤립이 뭐 하겠습니까? 이제 자기 나라로 돌아가야지요. 그래서 앗수르에서도 니느웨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이제 그곳에 니느웨에 돌아가서 자신이 섬기는, 앗수르가 섬기는 신에게 제사를 하려고 제단에 갔을 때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아드람멜렉과 사레셀 이 두 사람이 이 앗수르 왕을 죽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이 두 사람이 누구냐면 이 산헤립의 아들들입니다. 두 아들이 아버지를 죽이고 자신들이 왕이 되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결국 어떻게 돼요? 왕도 되지 못하고 도망하지 않아요? 그리고 또 다른 아들인 에살핫돈이 앗수르의 왕이 됩니다. 산헤립 뒤이어 왕이 되죠. 이것이 그렇게 큰 소리 치던, 교만했던, 하나님을 조롱하였던 이 산헤립의 최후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어떤 삶을? 우리는 매일매일의 삶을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시는 은혜를 구하면서 믿음으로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마태복음에서 말씀하시듯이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징조로 보인 것처럼 내가 너희를 구원하고 내가 너희를 먹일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또 그 은혜 가운데 하루하루를 감사함 속에 살 수 있도록 채워주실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런 매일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매일매일의 것들을 채우시는 아버지, 그러나 우리가 하늘을 바라보지 못하면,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면 그저 내일을 염려하고 내일의 염려 때문에 하나님 많은 것들을 곳간에 채워놓으려고 하고 또 욕심이 나서 더 많은 것들을 채우려고 혈안되어서 오늘 하루를 바쁘게 열심히 땀 흘리며 살아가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분명히 일용할 양식을 공급하여 주시고 또 일용할 은혜들을 채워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매일매일의 삶을 살게 하시는 아버지, 우리가 늘 깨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 그 은혜를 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의 곳간이 썩어 냄새나는 일이 없도록, 욕심의 죄악의 냄새가 나지 아니하도록 늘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채우시는 은혜들을 누리며 살아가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안에 그러한 담대한 믿음이 없어서 차곡차곡 채워놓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은혜를 구하는 자로 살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의지하기보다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매일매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 살고 있는가? 매일매일의 은혜의 삶을 살지 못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없습니다. 아까워서 어떻게 드립니까? 내일이 불안해서 어떻게 드립니까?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바라고, 더불어서 우리 교회 환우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 속에 있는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이번 주에 있을 우리 전도의 모임을 위해서, 우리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이 시간 우리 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여러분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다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우리를 불러주신 주여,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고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